아이보리색으로 피는 립살리스 밤벨시스 꽃인데요. 옆에 쇠젓가락 보이시죠? 크기가 쇠젓가락보다 조금 더 큽니다. 씨앗은 쥐눈이 콩만 하네요. 립살리스 밤벨시스인데요. 얼마나 오래됐는지 줄기 부분이 이렇게 갈색으로 목질화 되어 가고 있습니다. 뿌리가 꽉 찾는 모양인데요. 물을 줘도 이렇게 탱글탱글하지 않고 줄기가 여기는 보면 거의 마르다시피 해요. 살아나질 않았거든요. 올봄에 좁쌀만한 흰 꽃이, 앙증맞은 흰 꽃이 펴서 지금은 이렇게 열매가 엄청 달렸습니다. 립살리스들은 보통 꽃보다 열매가 더 이쁜데요. 그래서 오늘 분갈이를 실시를 하겠습니다. 화분이 모체보다 엄청 작게 보여요. 쭉 멀리 가볼게요. 아마 길이가 진짜 한 오십 센티미터는 될 것 같습니다. 자, 분갈이 하러 가보겠습니다. 출발! 립살리스 종류들은 대부분 다 행잉 화분에 심거든요. 그래서 화분이 일단 가벼워야 돼요. 무거우면 이게 걸어놔도 떨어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농원에서 쓰는 화분 가벼운 거 있잖아요. 출하할 때 쓰는 화분, 그런 걸 주워다가 모아놨다가 행잉 화분으로 쓰고 하는데요. 자, 오늘은 엄청 가벼운 이 비닐 화분을 사용하겠습니다. 자, 구멍이 크죠? 물 빠짐도 아주 좋아요. 행잉 화분을 만들면 일단은 걸이대가 필요한데요. 길을 걷다 보면 이런 전선들이 있을 때가 있어요. 그런 걸 다 주워다가 모아놨다가 어, 끈으로 쓰거든요. 이게 제일 단단해요. 세 군데를 구멍을 뚫어서 걸 건데요. 자, 하나 정확하게 해야 됩니다. 자, 하나, 둘, 세 군데 뚫었습니다. 자, 이렇게 전선으로 연결만 해주면 돼요. 이렇게 해서 나중에 위에 묶어 줄 겁니다. 이렇게 해서 걸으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자, 이제는 이걸 하기 전에 립살리스 밤벨시스를 심어야 되는데요. 자, 여기에 구멍이 크기 때문에 흙이 빠지지 않도록 넣어줘야 되는데요.
저는 이게 돈 주고 사는 것보다 이게 뭔지 아세요? 식당에 보면 그 횟집이나 이런 데 어항 있잖아요. 어항에 보면 필터가 있어요. 필터가 이렇게 여러 겹으로 돼 있거든요. 이렇게 한 겹씩 떼서 사용하면은 좋더라고요. 이게 흙도 안 빠지고 물도 엄청 잘 빠져요. 자, 한 이렇게 해서 네 겹 정도 되겠네요. 보이시나요? 밑에는 펄라이트를 넣겠습니다. 물 빠지면 좋아야 되니까요. 상토인데요. 자, 상토를 한 오십 퍼센트 이상 넣고요. 이건 퇴비거름인데요. 그래도 식물들도 먹고는 살아야 되잖아요. 자, 영양분을 조금 넣어줘야 돼요. 퇴비거름 조금 넣겠습니다. 조물조물 섞어주고요. 마사도 지금 거름만큼 넣어주겠습니다. 펄라이트도 조금 더 섞어줄게요. 자, 이렇게 됐습니다. 펄라이트 맨 밑에 깔고, 그 다음에 마사, 펄라이트, 퇴비거름 일 대 일 대 일로 했고요. 나머지는 상토입니다. 삼분의 이 정도 채워졌거든요. 기존에 있던 화분에 립살리스 밤벨시스를 뽑아서 심어주면 되겠는데요. 그냥은 뿌리가 꽉 찼기 때문에 잘 안 뽑히는데요. 이거를 화분이 작을 때는 이렇게 조물조물 하면 되지만 화분이 좀 크면은 손으로 툭툭툭 치든지 해야 되겠습니다. 이 화분은 지금 오래돼서 깨지는데요. 이렇게 저는 립살리스 종류들은 거의 일회용 화분으로 생각을 한답니다. 얇은 화분들은요, 햇빛에 오래 바르면 이렇게 그냥 손으로 만져도 깨지거든요. 그게 이제 분갈이 할 시점이 오면은 이렇게 되거든요. 자, 이렇게 뽑으면 돼요. 립살리스들은 생각보다 뿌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이게 원래 열대지방 나무 밑에 착생해서 사는 식물들이에요. 그냥 흙에 사는 게 아니고요. 착생, 말 그대로 나무에, 바위나 나무에 착 달라붙어서 사는 식물이라는 거죠. 묵은 흙만 털어내고요. 자, 이제 보이시나요? 엄청 깁니다. 이게 보기보다. 자, 화분에 다시 심어주면 되는데요. 상토에다가 거름 조금 넣고요. 거름, 마사, 펄라이트 일 대 일로 섞어서요. 이렇게 화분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이게 상토라 가볍기 때문에 움직이거든요. 자, 마사를 이제 위에 깔아주세요. 그러면 물을 위에서 암만 줘도 흙이 튀지를 않거든요. 다육이 심는 거하고 똑같이 하면 돼요. 메뉴에는. 이게 뿌리가 활착될 때까지 안정이 돼야 돼요. 습기도 유지를 해야 되고. 그래서 저는 항상 분갈이 후에는 마지막에 여기 공간이 있다면 큰 돌을 받쳐주거든요. 이런 큰 돌 있잖아요. 그냥 일반 큰 돌이에요. 묶었던 끈을 이제 고정을 시켜줘야 되는데요. 자, 이제 어떻게 할까요? 이 그냥 걸어놓으면 될까요? 안 됩니다. 관엽식물들이나 립살리스들은 심고 난 뒤에 분갈이 후에는 바로 물을 흠뻑 줘야 됩니다. 바게트를 또 준비했잖아요. 자, 물이 가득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푹 담가주세요. 이걸 보고 저면관수라죠. 물론 위에서 줘도 됩니다. 위에서 줘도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더 편하더라고요. 마른 상토가 다 젖을 때까지요. 지금 거품이 뽀글뽀글뽀글 올라오거든요. 공기가, 공기방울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 공기방울이 다 올라오고 난 뒤에는 끄집어내도 되겠죠. 펄라이트하고 가벼운 상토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물을 주면 이렇게 좀 무거워지거든요. 그래서 일반 다육이 심듯이 마사를 막 팔십 퍼센트 넣는다든지 이렇게 하면 이 화분이 무거워서 잘 걸 때 힘들어요. 지금은 돌을 받쳐놨기 때문에 조금 무거운데요. 나중에 뿌리 장착되고 자라기 시작하면 돌 빼내거든요. 돌 빼내면 아마 안 가벼워질 겁니다. 오늘은 립살리스 밤벨시스를 분갈이 했습니다. 다음 영상까지 안녕히 계십시오. 오늘도 용월아재였습니다.